자, KESI, KESI Remix 삼십이 count 사입니다. 네, take restart 없습니다. 일 번부터 가볼게요. 일 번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렇죠. 이 번 앞으로 걷는 거예요. 시작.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and 팔. 삼 번 side rock 하면서 sailor 시작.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오케이. 사 번 재즈 박스 구십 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서 시작입니다. 시작. 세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내가 쳤어. 일, 이, 괜찮아. 오, 육, 칠, 팔. 재즈 박스. 오, 육, 칠, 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재즈 박스. 일, 이, 삼, 사, 오, 육. 마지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육, 칠, 팔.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